핵이다, 핵이다, 핵이야, 핵이야.
아, 뭐야, 나 왜, 핵이야.
쟤 왜 핵, 쟤 왜 핵이고 그래?
저거 핵이다.
아, 링주 언니다.
안녕.
언니, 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진짜 엄청 오랜만이다.
아,
왜?
뭐야, <laughs> 뭐야, 말투.
아, 왜?
<laughs> 아, 게임하자고?
어, 아, 게임하자고. 게임 안 함?
아니, 할 건데. 이거 아시아야, 괜찮아?
어, 나는 상관없는데? 방송 중이야, 오빠?
응.
<laughs> 말을 해줘야지.
<laughs>
아, 방송 중이었으면 안 꼈지. 아.
난 보고 들어온 줄 알았지.
어, 아니, 아니. 안 보고 있었어.
너 빨리 좀 한번 받아보자. 점수 좀 올려보자. 와, 여기에 나보다 점수 높은 사람이 두 명이나 있네.
어, <clears throat> 점수 아니고 알피야.
그러니까 알피 점수. 너 나한테 왜 그래?
<laughs>
나 샷건밖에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리나,
나도 총알
오빠 총 하나 줄게.
리나,
없어, 총알 없어.
일로 와.
리나, 너 믿는다?
일로 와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나 총 주지 말고 잡, 잡고 와,
갈게, 갈게.
아,
잡고 와.
잠깐만, 잠깐만. 알았어, 알았어.
나 맞아, 나 맞아, 나 맞아, 나.
알았어, <laughs> 잠깐만.
총 주지 말고 잡고 와.
아, 잠깐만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안 돼, 안 돼. 리니, 리니 믿으면 안 돼.
아, 야, 뭐야, 뭐 하는 거야? 야, 린, 리나!
<laughs> 리니 믿으면 안 돼.
아니, 잠깐만. 잠깐만.
저 린 살리는 중?
살려, 살렸어.
어, 살렸어, 살렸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진짜 너, 너,
아, 잠깐, 잠깐, 가지 마, 가지 마.
어.
나 좀 살려줘.
아,
잠깐만. 붙는다. 오빠 얘네 푸시한다.
어.
나 이쪽에도 있는데. 잠깐만, 얘.
오빠 쪽에 하나 붙었어.
어?
<laughs>
아, 잠깐만.
와, 샷건을 이렇게 잘 쏜다고?
제 정복자야.
아, 에반데?
그치? 아씨. 어, 아.
아, 언니, 잠깐만. 언니 일로 와요. 거기 있을 거예요.
야, 온다, 온다, 온다.
잠깐만.
리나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창고 들어왔어. 언니 거기 맞아요. 어떡해, 오빠.
제 정복자야. 아까 로비에서 만났다고 내가. 아, 아, 뒤에도 있어.
안 돼!
저, 아, 저 창고에 있어, 창고에, 창고에 있어, 창고.
아, 언니 미안해요. 어떡해.
리나 복수 좀 다 해줘. 너만 믿는다.
어? 믿지 마. 둘이랑 다 이런데?
아니, 할 수 있어.
아!
이길 수 없는 친구야.
와, 어떻게 오늘, 오늘 하루 만에 두 티어가 떨어졌지? 좋았어.
좋았어.
맞다.
홀림즈 마이크 안 돼, 너.
아, 말 안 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도 좀 쉬자. 세 시간 떠들었더니 이제 월급도 안 주고 계속 떠드는데 너 너무 힘들다.
오케이, 오케이. 편하고 방좀.
아, 그래도 같이 맛있는 거 잘 사줘요, 여러분.
캄퐁 갑니다.
<laughs>
나 진지해서 이름이 찐지예요.
음, 개진지해.
맞아.
이 상황에도 지금 진지하잖아. 내가 막 장난치고 있는데.
없다, 안 보인다.
아무도 안 내려.
저는 이거 막판 하겠습니다.
저기 우리도 막판이거든요.
<laughs>
아, <laughs> 아 혹시 그, 어, 막판이었는데 이제 혹시 길어질까봐.
바쁜 싸고.
뭐 됐단 얘기야?
뭐 얘기, 얘기할 수도 있죠.
핑 찍어놨어요? 맞아. 얘기할 수도 있지, 왜 그래?
나도 얘기할 수 있지, 왜 그래?
그렇죠. 응? 어, 그렇지.
내가 뭐, 난 안 했는데 아무것도?
너, 나 왜 그래?
<laughs> 언니 왜 그래?
얘기할 수도 있는데. <laughs> 나 왜 그래?
언니 왜 그래? 언니 왜 그래?
<laughs> 어, 나 왜 그래?
너도 그 얘기할 수 있지, 왜 그래?
그럼 너 왜 그래?
오빠 왜 그래?
나도 할 수 있으니까 왜 그래?
<laughs> 다 왜 그래? 어?
우리 왜 그래?
우리 왜 그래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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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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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에이알 소음기 보면 알려주세요.
싫어.
네.
왜? 왜 그래? 오빠 왜 그래?
왜 그래?
그럴 수 있잖아. 왜 그래?
뭐 그래?
응.
왜 그래?
알려줄 수도 있잖아.
그치? 안 알려줄 수도 있잖아.
<laughs> 아, 그치.
그치?
아, 너네 왜 그래?
아,
약간 우리 찐빵스들 스크스 쓸까요? 엠포 쓸까요? 아니면은 엠지 쓸 골라주세요.
스크스, 스크스, 스크스.
잠깐, 잠깐 기다려봐.
나도 찐빵이야. 스크스. 오빠 왜 그래? 스크스로 쓰고 싶을 수도 있잖아.
찐빵이들 댓글 한번 보고 싶단 말이야. 스크스랑 엠포. 오케이.
아, 깜짝이야. 아, 놀라라.
<laughs> 보시에요, 보.
<laughs> 언니 총 왜 그래?
있냐고. <laughs> 왜 그래? 총이 좀 클 수도 있잖아. 왜 그래?
<laughs> 그거 맞지? 오빠 왜 그래? 갑자기.
아, 오빠 왜 그래?
어.
저 오빠 왜 저래?
너 왜 나한테 오빠라 그래? 왜 그래?
왜 그래? <laughs> 너 왜 그래?
응.
오빠라고도 좀 한 번 더 해볼 수 있지. 왜 그래?
아, 아니야, 그건 할 수 없어.
맞아, 왜 그래?
그건 안 되겠어.
<laughs> 왜 그래?
오빠 치크 패드 있어?
어.
아니, 없어. 왜 그래?
여기 있어. 내가 있어.
가져와 줄래?
양아치,
왜 그래? 직접 와야지.
왜 그래?
받으러 와야지. 왜 그래?
<laughs>
왜 그래? 직접 갖다 줄 수도 있는데 왜 그래?
양아치.
받을 사람이 와야지.
응.
오빠 왜 그래?
쪽으로 왜 오지? 왜 그래?
아니, 받는 사람이 <laughs> 안 올 수도 있지.
지금 가고 있는데.
왜 그래?
언니, 언니 왜 혼자 가요? 왜 그래?
빨리 와. 어디 가?
너네가 안 오고 왜 그래?
어디 가?
아, 어디 가, 오빠?
빨리 오고 그래.
가만히 있어봐.
언니 같이 가야지. 왜 그래?
나 여기서 음료수 먹고 왜 그래?
<laughs> 그래서 먹고 왜 그래?
<laughs> 어, 나 여기서 왜 그래? 그래.
아, 찐지 오빠가 뒤에서 쫓아오는데 스토커 같아서 무섭다.
뭐래?
걔가 약간 음, 음침하고 그래.
오빠 왜 그래?
약간 왜 그래? 둘이 너무 나란히 오고 왜 그래?
오빠 왜 쫓아와? 왜 그래?
뭐 오던 길 오는 거 같은데 너 왜 그래? <laughs>
언니 나한테 왜 그래?
이 부부 갑자기 왜 그래는 뭔데?
이 부부 왜 그래?
정원사님 왜 그래?
왜 그래? 정은성님 왜 그래?
아, 둘이 부부면 난 뭐지? 딸인가? 엄마, 아빠.
너 왜 그래?
딸이, 너 왜 그래?
<laughs> 아, 오케이.
대탄 필요하신 분, 나 좀 주세요.
컨셉. 너 왜 그래?
아까 대탄 핑 찍어줬는데 왜 그래?
아, 야,
갖다 줬어야지.
이거 먹어.
여기 퀵드로 탄창이나
왜 그래?
이거 먹어.
먹어라.
이거 먹어. 이거 먹으라고. 가만히 좀 있어봐.
Thank you.
엄마, 아빠, 가자.
아, 너 왜 그래?
아, 왜 그래?
난 딸이니까. 부부, 부부. 부부 사이에 낀 건 딸.
너 같은 딸 둔 적 없다.
<laughs> 아빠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
어, 저 모르는 사람 왜 저래? <laughs> 누구세요?
<laughs> 왜 저?
왜 저래?
아, 왜 그래가 아니라 왜 저? 우리 어디 가?
어디 가냐니, 왜 그래?
전부인 왜 그래?
어디 가?
전부인 막장 드라마야, 왜 그래?
아, 나 오빠 재혼했어?
저,
<laughs> 막장 드라마네, 왜 그래?
저 사람 왜 저래?
저 사람 정은선 전부인 누군데 그래? 전부인 누구야 여기서? 이 와중에 밀리고 싶지 않다.
왜 그래?
찐지 오빠, 찐지 오빠 재혼했어, 그럼.
그러니까 와중에 두 번째는 되기 싫다. 정은성 대답하라. 두 번째 누구냐?
근데 이거 진짜 뭐 어떤 말을 붙이든 왜 그래가 다 되네.
아니
<laughs>
두 번째는 진짜.
이 와중에 두 번째 싫다. 전부인 누군데 왜 그래?
두 번째.
정은성 <laughs> 나와라 오빠. 왜 그래? 어, 총소리 왜 그래?
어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나이스.
보시야, 왜 그래?
놀랄 수도 있지, 왜 그래?
그러니까 왜 그래?
보시라고 말할 수도 있지, 왜 그래?
어, 두 번째 아니고 저기 전부인, 전부인 린튜브 왜 그래?
보시라고 말 안 해도. 전부인 저예요?
<laughs> 린튜브 왜 그래?
정은성님 왜 그래? 왜 저는 전부인이죠? 왜 그래?
시집도 안 간 애를 갖다가 <laughs> 왜 이혼녀로 만들고 왜 그래?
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?
맞아. 왜 돌식 만들어? 왜 그래? 어, 남자친구도 없는데 왜 그래?
왜 그래? 이거 유행 빌 나는 것 같은데?
님들 왜 그래? 님은 안 자고 왜 그래?
<laughs>
<laughs> 이거 무슨 말을 하든 다 반박이 되는데.
시청자들 왜 그래?
아, 언니 분명히 세 시간 동안 떠들어서 힘들다더니 왜 그래?
<laughs>
<laughs> 갑자기 텐션 왜 올랐어? 왜 그래?
김민주님 너무 귀여워. 김문아님 왜 그래?
저 사람 왜 그래?
김문현님 왜 그래요?
언니 왜, 언니 말투 왜 그래?
저 사람 잘
갑자기 그거는 왜 입고 왜 그래?
언니 말투. 아, 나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.
읽어줘야지 왜 그래? 읽을 수도 있지 왜 그래? 아, 제 배에서 소리 나고 왜 그래? 배고파 죽겠다 왜 그래?
이 시간에 배고프다고 왜 그래?
아, 밥이나 먹을래?
할 수도 있지, 왜 그래?
넌 나한테 왜 그래?
맞 <laughs> 아까부터 나한테만 왜 그래?
<laughs> 날이 밝아오니까 이상해지네.
저 무슨 과자?
아, 우리 안 이상한데요? 왜 그래요?
왜 그래?
<laughs>
이유상님 왜 그래? 어, 앞에 enemy 있고 왜 그래? 아, 잡았고 왜 저래?
왜 자꾸 그래?
잡을 수도 있지, 왜 그래?
<laughs>
보급 먹으러 가실?
가실 가실.
그래.
자기 전에 린님 목소리 아른거리는 나는 왜 그래?
그러게, 너 왜 그래?
<laughs> 왜 아른거리고 그래?
야, 어린거리고 그래?
<laughs> 왜 그래? 아름이.
어, 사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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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
내 목소리.
핵이다, 핵이다, 핵이야, 핵이야.
아, 뭐야, 나 왜 핵이야.
쟤 왜 핵, 쟤 왜 핵이고 그래?
저거 핵이다.
쟤 핵이야.
뒤에도 있어.
네.
핵이야, 핵이야.
어, 여기 있다. 어, 스피드 핵.
아, 우와! 수액!
스피드 핵,
와,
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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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쌕.
스피드 핵.
수액 미쳤다.
아, 저 왜 그래?
와, 씨, 쟤 왜 핵이고 그래?
아, 핵 왜 그래?
아, 진짜.
아.
아, 짜증나, 얘. 왜 핵이고 그래? 짜증나게. 신고해야겠어. 왜 핵, 왜 핵 신고가 없고 그래? 신고. 왜 핵이고 그래? 왜? 진짜, 와, 스피드핵 진짜 왜 그래, 얘. 와, 진짜 짜증나. 이런 핵쟁이들 진짜. 왜 쓰고 그래, 핵을? 이거, 이거 신고야? 스핵, 스핵이랑 에임핵. 왜 핵 쓰고 그래? 아, 짜증난다, 진짜. 왜 쓰고 그래. 어우, 삼 대가 망해라, 이 녀석아. 퇴. 오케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랑 관련 없는 소리지만 이천이십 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 짤, 찐.